안녕하세요. 재밌는 아이티 리뷰 배디터입니다. 저는 오늘 단돈 팔만 원을 가지고 엑스박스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딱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엑스박스 게임 패스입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넷플릭스와 마찬가지로 월 구독료를 내게 되면 어디서든 게임을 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게임 패스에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입니다. 얼티밋 같은 경우는 월 구독료가 만 천구백 원입니다. 일 년이면 십사만 이천팔백 원인데요. 굉장히 많이 부담이 되는 금액이죠. 저는 이 가격을 가지고 구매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전혀 아닙니다. 너무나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인터넷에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방법은 골드로 구매한 다음에 에스케이티 플랫폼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 방법도 결국에는 일 년에 한 오만 원 정도에 되는 비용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방법보다는 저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네이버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검색하시면은 단돈 삼만 원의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해외판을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해당 걱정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구매한 사람들이 천 명이 넘고요. 리뷰가 천 개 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 실제 구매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점유율을 계속 끌어올리는 작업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과연 저희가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모를까요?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계속 놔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 엑스박스 게임 패드입니다. 저는 엑스박스 게임 패드를 하나를 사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엑스박스 게임 패드는 현재 오월 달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 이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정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좀 권장드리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일단 먼저 호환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디자인이 조잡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세 번째로 에이에스가 당연히 좋겠죠. 엑스박스 게임 패드를 구매하지 않으실 이유는 없습니다. 뭐 물론 조금 더 저렴한 걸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조금 투자해서 어차피 육십만 원짜리 엑스박스 직접 구매하는 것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정도 투자는 조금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엑스박스 게임을 단돈 팔만 원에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먼저 엑스박스 게임 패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엑스박스 게임 패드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기어즈 오브 워를 틀어놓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노트북으로는 절대 돌릴 수 없는 사양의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그래픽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천십육 년에 구매한 노트북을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게임 플레이를 하려면은 엑스박스를 직접 구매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스를 사용하게 되면 클라우드 기반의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게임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A라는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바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게 됩니다. 지금부터 어, 잠시 제가 게임 플레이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접속하는 과정에서 전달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는데, 엑스박스 게임 패드는 패드로 하다 보니까 마우스로 하는 것보다 실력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어쩔 수 없이 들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고민하시는 게 마우스랑 키보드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분명 여기에 대한 솔루션이 있고 어, 서드 파티 솔루션이 제가 사서 해보니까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월 이용료가 아니고 한 번 구매할 때 오천 원 내면 영원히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사용하게 되면은 평생 사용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 그렇게 호환성이 좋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엑스박스 게임 패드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기 드럼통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전혀 렉이 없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을 전혀 문제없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하시게 되시면은 지연 속도가 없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들 하십니다. 속도에 민감한 레이싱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게임 패스 속도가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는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가지고 패드를 가지고 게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게임 패스를 가지고 레이싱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운전을 못하는 거지 조작이 지연된다거나 그런 거 없이 거의 지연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게임하는 것이 굉장히 원활합니다. 이렇게 저도 달려보고 싶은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시스템이 안 좋은 게 아니고요, 제가 못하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패드를 가지고 고퀄리티의 게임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집 밖에서도 할 수 있고 태블릿을 가지고도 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잘 즐길 수 있는데 단돈 팔만 원이면 게임할 수 있습니다. 엑스박스의 헤일로라든지 기어즈 오브 워라든지 굉장히 명작들이 많은데, 이 게임들을 하기 위해서 노트북을 사기보다는 저처럼 패스를 사서 게임 플레이를 해보시는 건 어떤지 제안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는 아이티 리뷰를 찍기 노력하는 배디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